여기 인터넷 쇼핑부터 오프라인 결제까지 가능한 프리패스 코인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수많은 결제 수단 중 대다수는 여전히 느리고 비효율적입니다. 피자 한 판을 사 먹는다고 가정해볼까요? 우리는 다양한 수단을 통해 피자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종 결제 후 피자 가게는 결제 정산까지 대략 삼십 일, 길게는 구십 일까지 걸립니다. 이 기간 동안 수많은 중개인이 수수료를 추가하면서 피자 가게 수익은 낮아지고 소비자는 그만큼 피자를 더 비싸게 먹게 되는 거죠. 최근 블록체인 기술이 이러한 문제 해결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결제가 성공하려면 세 가지 문제가 해결되어야 하는데요. 첫째, 전 세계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을까? 둘째, 가상자산 가격 변동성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까? 셋째, 동네 슈퍼마켓에서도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end-to-end 가상자산 결제 솔루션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중개 과정을 줄이고 수수료를 낮춰 효율적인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죠. 카페에서도 편의점에서도 피자를 사 먹을 때도 손쉬운 이 프로토콜은 모바일 앱 하나로 모든 상인이 쉽게 사용하는 미래형 결제 시스템의 청사진을 제시했죠. 그것이 바로 비효율적인 기존 결제 시스템의 중간 단계를 블록체인으로 대체한 페이 프로토콜입니다. 이러한 시도를 통해 가상자산이 우리 생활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지 않을까요? 코코모였습니다.